이거 하나 때문에. 아,
아, 1등이야.
대박이다 진짜. 아, 아깝다.
오늘 진짜 진구 형님 잡히는 날인데.
안 되는데. 설마 설마 여기서도 빠졌어. 아.
이제 다 썼어. 뭐가요? 그 길을 다 썼어.
아, 맞다. 정비했지. 그래서 그렇구나.
아, 나이스.
대영이가 이제 실력 많이 늘었어.
아, 다행이죠. 다음에 동서만 있으면 되는데.
유튜브 몇 시간 때 그걸 보라 그래.
아니, 제일 뒤에만 보면 돼. 제일 뒤에.
제일 뒤에.
한번 만들어 봐.
뭐야?
아,
핀 옮겼는데 하나 아닌가요? 두 개야? 못 잡을 텐데? 못 잡네.
오케이.
이제 못 잡았네.
예. 핀이 옮겨간 거예요. 못 잡았는데 저거를 팔로 해놨네, 저거 잡고.
찾아.
그거지. 1등 자존심은 내가 지킬 거다 뭐 이거지.
그렇지.
그래도 내가 BGM 1등인데.
아, 너무 또 저걸 또 거하는 거 아니냐.
전제해가지고.
이제 꾸준한 점수가 나와야 돼.
근데 이기는 방법을 알았네.
제일 중요해.
진구 형님 이기는 방법을 알았어. 200 한 50점쯤 계속 치면 되네.
너보다 나 지겠는데.
나이스.
띡 소리 난다, 띡.
어?
오.
빠진 줄 알았어.
모든 걸 다 썼어.
저기하고 좀 틀리죠. 하얗게 불태웠구만.
하얗게 붙여.
배지도 놓치고. <laughs> 두 개 다 놓쳤네 오늘.
근데 재현이가 스피어도 잘 잡아.
10번만 아니면 좀 나은데. 10번, 7번.
아, 지금 마지막 게임 다이다이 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laughs> 심리 싸움이야. 멘탈을 빨리 붕괴해줘요.
2점 앞서고 있어.
구찌 넣어야지. 구찌. 구찌 왜 안 넣어? 구찌 넣으면 또.
아, 구찌. 아이, 구찌는 무슨. 오늘 컨디션이 구찌 안 넣어도 안 되는 컨디션이야 지금. 오늘 어제 너무 많이 쳤어. 내가 보니까.
어제 많이 쳤어.
<laughs> 제가 어제 너무 많이 쳐갖고 힘이 없어.
나 여기가 아파.
어? 항아리가 없어졌어. 나이스. 나이스. 어휴.
어, 왜 따라합니까? <laughs> 왜 따라합니까?
어? 같이 가야겠네?
아다! 아, 뭐야. 그때 살짝 풀린 건가?
밀려, 밀려, 밀려.
밀려, 밀려, 밀려.
올랐어, 올랐어.
이겨야 돼.
새로운 에이스가 등극했습니다, 이제.
한 핀밖에 안 차이 안 나니까 열심히 쳐야 되겠네. 아.
화이팅! 자, 이제.
어렵다, 어렵다. 아, 에버를 좀 유지해야 되는데. 이렇게 말리면 안 되는데.
깐다. 아, 얇다. 얇아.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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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사이가 좀만 길었으면 됐는데.
아. 깝, 깝.
그렇지.
어? 어머나.
아,
어머나.
이거 기회가 생겼는데, 이거.
지겠는데?
<laughs>
뭘, 제 배치 두개 다 갔다.
기회를 주면 어떻게 해. 아, 그래.
아니, 동순이 형님도 가능성이 있거든.
맞아. 몇 개 차이 안 나는데.
그렇게 막 많이 차이가 나진 않아요.
하하.
아.
고개 안 치고 가.
솔직히 마지막까지 끝난 게 아니야.
아, 그지?
마지막까지.
그래서
아, 아이, 같이 가고 있어. 따라와. 따라와.
아, 내가 호약 쳐야 되는데. 내가 그만해야 되는데. 아, 씨. 내가 늦게 치고 있네.
어우, 씨, 뺏기겠다.
아니에요.
아직 몰라요. 볼링은 7, 8, 90이니까.
아, 올거도 한 번도 못 해봐서 그래. 스타트를 못 해가지고.
연습을 하면 돼요. 연습을 하면.
연습을 해야 되죠. 자신감을 갖고 해야 돼.
헤이!
나이스.
샷.
항상 올리니까. 땅콩 먹어요.
옷 오늘 옷 많이 먹었는데?
그래, 2분까지.
한 봉다리 다 드시라니까.
야, 퐁당퐁당이야.
어?
퐁당, 퐁당.
그렇네. 스트라이크인데. 봐봐. <laughs> 나랑 지금 똑같이 가고 있어.
똑같이 가.
아, 친다고!
퐁당, 퐁당.
누가 먼저 무너지느냐인데?
<laughs>
친다고요! 와, 섭기다.
야.
끝났다, 끝났다.
오늘 어떻게 웬만하면 재현이를 막을 수 없다. 딱 그거야.
재현이가 틀렸어요.
오늘 제목을 추천해야 돼요.
그 양궁 테스트 한번 할까? 양궁 테스트 한번 할까?
오늘 제목이 진구 형님이 이겨란데.
그럼.
이게
적들이 너무 많아.
아까 경기 깨진다더니 1분 했는데
<laughs>
아, 항상
아, 근데 내가 보니까 오늘은 진구 형님이 지쳤어.
어제 너무 많이 져서 그래.
어제 너무 많이 쳤고 지금 딱 표정도 지쳤어.
그럼 집에 갈까요? 그냥 1분 치고?
<laughs>
배치를 당연하게 가져갈 줄 알고 있다가 실망이 큽니다.
와, 그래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진구 형님이 그동안에는 이게 뭐야, 힘이 남아있을 때 볼이 안 될 때 열받는 거랑 오늘 열받는 거랑 표정이 다르거든. <laughs>
그러지?
아, 끝났다.
아, 동순아.
오늘은 약간
동순이하고 나하고 몇 점 차이야?
뭐냐면, 아, 나 진짜 오늘 힘든데 열받네 이런 표정이야.
그게 아니라 예상치 못했죠. 당혹스러운 거야.
그렇지. <laughs>
그것도 있어. 그게 좀 커.
그런 것 같아, 느낌이.
복병한테 당했어.
내 편엔 아무도 없어.
아,
근데 다 털렸어. 최고 점수도 털렸고 <laughs> 한 방에 그냥 다 털렸어. 나이스!
아이고.
최고 점수는 영원할 수가 없는 거야. 깨진 법이 있는 거야.
아, 그쵸.
근데 지금 이 점수는 뭐 안 깨질 것 같은데?
한동안?
아니, 한동안이라 다 쳐야 돼, 지금. 마지막에 10개 남았어.
그렇지.
다 채워야 돼.
10개, 11개를 쳐야 깨지는 거지.
만약 똑같다고 하면 스페어 처리까지 하면 모른다.
어차피 퍽을 쳐야.
아, 드디어 빵꾸가 났어요.
깨졌어?
제가 깨졌어요. 빵꾸 나왔어.
나이스.
디딤발이 뭔가 이상한 거 하나가.
네가 와.
아, 그럴 땐 그래야죠. 아니, 감히 왕한테 오라고 하다니. 와!
뺏길 때 뺏기더라도.
오!
오.
멋있었어. 어, 뭐야?
뭐 갑자기 사라졌어?
이제 하나가 이거 넘어가다.
도미노, 도미노.
세 개 남은 거 아니었어?
앞으로 넘어왔어요.
오.
일단 오늘 유튜브 각 여러 개 나왔어.
에이, 진짜.
아, 뭐가 잘 되겠네. 어? 자, 터키.
오!
어.
오!
<laughs>
하나가 세 마리, 세 마리 먹였어.
오!
세 개가 넘어, 세 개.
잘한다.
추운 겨울 날씨에 노인들 자빠지. 나이스, 나이스.
와. 절대 안 끊기는.
Nice.
가나요? 또 가나요? 또 가나요?
와.
<laughs>
야, 대박이다.
잘됐다, 잘됐다.
재현아, 왜 그러니?
Nice, nice, nice.
오늘
아우.
날인가 봐요.
진짜 오늘 날이네.
야, 내 저기 약물 저거 검사해봐.
하려고.
아,
이거 오고 나서부터 자꾸 거야, 지금.
일단
그러니까 오징어가 나랑 맞나 봐.
저거에 뭐가 있는 것 같아.
오징어가 시너지를 주는 것 같아.
<laughs> 우리 먹어.
너.
나이스.
나도 200 한번 넘겨보자.
그때도 안 꺾어서. 또 넘어갈 뻔했어.
나도 옷 오고 나서 좀 준비해.
아.
아, 맞다. 옷 오고 준비해와야 돼.
올커버인데?
어?
올커버?
에이, 설마.
얼마 시청자님 빵꾸 하는 거 아니겠죠? <laughs>
나 사실 형님 아까 판에 나 2등 했어.
진짜?
어. 근데 1등하고 100점 차이더라고. <laughs> 나 188점인가 9점인가 쳤거든? 근데 287점인가 그래갖고 거의 100점 차이던데?
네가 2등 했나 보다.
제가 2등 했습니다.
내가 188이었어.
네, 형님이 3등. <laughs>
와! 모르겠는데. 모르겠어. 일단 이건 무조건 스페 처리해야 돼.
아이고.
와, 아우, 큰일 났다.
아이고.
들어갈 줄 알았는데.
저 쌍패스가 좀 위험한 것 같아.
아이.
근데
일단 남기지를 말아야 돼.
뺏겼다, 뺏겼다.
쌍팬츠가
아, 뺏겼어.
딱 맞네. 나이스.
여섯 명이서 치면 이게 딱 맞네. 네 개.
근데 이걸 리그로 하면 오히려 더 늦어.
그러네.
한 레일에. 아우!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볼이 한번 볼이 박피를 하더니 이제 좀 적응이 되나 봐.
이러면 재현이가 계속 혼자 플레이하지.
그러니까요.
맞지?
맞아요. 왜냐면 이게 원래 치다 보면 얘가 안 돼야 되는데 끝까지 노니까
와.
아유, 큰 형님하고 이거 형님하고 그거야? 야, 대박이다.
4프레임부터 똑같아.
와. 와. 아하. 역시, 맞지? 키가 딱 맞겠다.
에버만 쳐야 되겠다.
아하하.
에버.
나이스.
아, 200 한 넘겼다.
<laughs>
아, 이게 자꾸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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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네.
어제.
이게 자꾸 넘어가.
남의 집 너무 좋아하니까 그런가.
아.
200 넘어졌어.
아, 아이고.
어? 왜 마지막 내가 아까 말했죠? <laughs> 아까 말했지.
273.
10프레임 빵꾸내지 말라고 했지.
다들 이번 판은 각성 좀 하셨구만? 어?
그렇지.
각성 좀 했어? 반성들 좀 하고 오셨어?
내가 좀 두꺼웠어.
아. 아, 205점 두 번 넘었다. 됐어, 됐어. 너무 된 거야.
다 점수가 다 높아.
빨리, 빨리 치셔야 돼, 빨리.
<laughs>
와.
와, 마지막에 빵꾸 나네.
아, 끝났어, 끝났어. 자, 빨리빨리 쳐.
아, 몇 번 얘기해야 돼. 10프레임 잘 치시라고.
3등인가?
아, 그래도 1등.
안 뺏겼다. 아, 씨. 야, 방어 1등은 방어했어. 두 가지는 뺏겼지만 스트라이크 8개 최고 점수 뺏겼지. 1등까지 뺏겼어. 나 오늘 집에 가서 울었을 거야. 와, 재현이가
아, 나이스.
나를 아주 그냥,
와, 205 쳤어, 205.
아, 그래도 205네.
야,
열받았어.
아, 202번 쳤어. 아, 아쉽다.
재현이가 형을 아주 그냥
오늘은 2부 안 치세요?
치지.
아, 2부 치세요?
아, 야, 쟤 대단하죠.
또 오늘 못 치면은 또 일주일을 기다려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 <laughs> 나까지 안 오겠는데?
시간이 없지.
최대한 빨리 치고 있어요, 내가 지금.
<laughs> 1분 남았어, 1분.
내일 일부 올 수도 있고 어쩔 수도 있고 변수가 있어. 그래서 일단
에보는 넘겼네. 에보 넘겼다.
와, 그냥 막 다 200이야?
그러네.
입 안 치지?
저, 시골 가야 돼가지고.
아, 이게 알았다. 내가 지금
이게 알면 어떻게.
내일 잠깐 주고 와서.
내가 지금 무릎 때문에 힘을 막 못 주네.
그렇게 조심하게.
계속 신경 쓰여.
무리하면 안 돼요.
나는 160.
그리고 한 번도 안 돌렸네, 이거.
18분만 남은 게 한 번도 없어.
나 2부를 한 번도 안 걸렸네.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칠 일이 없더라고.
레인 모니터가 꺼짐으로 남아있는 게임만 처리해 주시고 마무리 부탁드립니다.
나 오늘 꼴등했네.
아, 나 그래도 2등인가?
사용하신 볼링공, 볼링
아, 2등이겠다.
오늘 2등 했어.
정리 부탁드립니다.
2등 처음 해본다.
프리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막판에 그냥 막판에 나이스.
레인 모니터가 꺼짐으로 남아있는 게임만 처리해 주시고
막판에 두 게임에 그냥 넘사벽이
와, 너네가 바꿔준 거야?
마무리 부탁드립니다.
많이 갔다.
사용하신 볼링공, 볼링화 정리 부탁드립니다.
박진수 고객님,
넘사벽 됐어.
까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
김진구 고객님,
2부 쳐요? 2부.
아니야. 나 이따 1시에 또 와야 돼.
그럼 누구지? 두 명만 치는 건가?
형님은 안 치셔?
화성. 화성 가야지.
화성은 시골이 아니지.
문경희 고객님,
내가 오늘 2부까지 치면 내일 못 나와.
무리하면 안 돼.
아, 그래서 혹시 이래가지고 나도 모르게 앉아가지고 이랬더니 게 네 아재 저렇게 됐나 보다, 야.
범인이 형님이에요, 그러면?
난 앉자마자 공이 있어.
아, 범인 누구야?
커피는 저기 해놔야 되나? 킵 해놔야 되나?
이하담 고객님,
아, 맞다. 커피 먹어야지.
커피 킵.
빨리 커피.
용준아,
다음에 질 때.
어?
킵.
아, 빨리 해줘요.
잔액 1600.
아, 그럼 하지 말아야지. 아, 뭐야, 이거.
에이.
본인이 안 몰릴 줄 알았겠지.
빌려줘. 빌려줘. 내가 갚을게. 월요일날.
아, 뭐야.
사람이 생각보다 지금 엄청 많이.
예보가 또 155였는데 195.